맞아요.
어, 뭐 되게 오랜만에 뵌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이렇게 또 응원 소리를 들으니까 또 너무 힘이 나네요. 너무 고마워요.
네, 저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반갑고, 네, 이제 자주 봅시다. 메미미, 메미미라고 이제 하지 마요, 이제.
여러분 오늘 밖에 비 왔, 아 비래. 눈 왔잖아요.
눈, 눈.
너 사진 찍었어요? 네! 저 동영상 찍었어요.
인스타 올리나?
근데 보시면 저희 위쪽에도 되게 많은 분들이 계세요.
아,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쉽게 여기 같이 못 하실, 못, 해, 해, 뭐, 뭐 사인을 못 받으신 분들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말을 잘 못해서. <laughs> 뭐, 사인을 못 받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, 그래도 와줘서 계속 이렇게 보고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왜, 왜? 네? 아, 오기타, 맞아.
아, 다 너무, 너무 오랜만이라서 너무 반갑다.
그러니까 금방 가기가 좀 아쉽네요.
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된 게 어떤 것 덕분이죠?
자,
레드나이츠 덕이죠? 리니지 레드나이츠.
맞아요. 리니지 레드나이츠와 함께하는 레드벨벳 팬사인회.
맞아, 저희가 엔씨소프트 그 게임 그 광고 모델이 됐어요. 네, 저희 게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저희가 그래서 이제 이 사진도 많이 많이 찍었어요. 이제 나올 건데 되게 많이 많이 찍었어요. <laughs> 여러 가지 옷을 입고.
저희가 깜짝 등장하기도 하고 게임실에 그렇습니다.
네. 네.
네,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오늘부터 오늘부터 여기 팝업 스토어 리니지 레드나이츠 팝업 스토어가 오늘부터 열린다고 하니까
그쵸?
근데 제가, 저희가 아까 가봤죠?
꼭 가보시길.
저희 가서 사진도 찍었죠, 그죠?
네.
어, 너무 귀여워요.
어땠나요?
저도 저는 특히 저, 저 인형이 너무 이
저, 저, 이 대머리 인형.
너무 귀엽고, 너무 귀엽고 너무 재밌었어요.
어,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그래.
잠깐 선물 좀 너무 귀엽죠? 다양한 팝업 스토어 꼭 가보시길 전 추천합니다. 오늘부터 시작됐어요.
네. 그러니까 이- 오늘 이번 팬사인회가 끝나고 꼭 이쪽에 팝업 안 끝났어요? 안 끝났어요, 안 끝났어요. 팝업, 예. 아, 이게 안 끝났다고? 그리고, 예, 아직은 안 끝났지만, 네. 사, 사인회가 끝나면은 꼭 팝업 스토어에 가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만졌던 인형도 좀 이렇게 사시고 <laughs> 같이 사진 찍고 그랬으니까 같이 옆에서 사진도 찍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집에 가야죠.
에이, 추운데 따뜻한
집에 가야 해요. 안 돼요. 따뜻한 밥도 먹고 몸도 녹이고. 응? 집 가는데 열한 시간 걸린다고요? 여기 안 돼요, 안 돼요. 우리는 여기서 헤어져야 돼요. 네, 여러분 밖에 너무너무 춥고 오늘 눈 와서 밖에 조금 미끄러울 텐데 조심히 집에 가요. 네, 그러면 저희 인사할게요. 네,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
감기 조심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 아, 우리 우리 셀카 찍어요.
셀카 하나 찍을게요.
셀카. 그러면 네, 이렇게 배경으로 V V.
근데 이거 어떻게? 아, 아.
하나, 둘, 치즈 할게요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치즈! 하나, 하나 찍으면 하나, 하나, 하나 더. 다시 준비 안 되신 분들 다시 한번 치즈, 하나, 둘, 셋, 치즈 하면 찍습니다. 오케이, 하나, 둘, 셋, 치즈!
이제 갈게요.
네, 여러분 안녕. 안녕.
인사 남겨둘게요. 안녕, 다음에 또 봐요.